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 가운데에 하늘의 기쁨이 가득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내린다라고 표현은 했지만 기쁨을 우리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항상 기뻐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쁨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대하는 모든 일들을 너끈하게 풀어가는 힘을 줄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욥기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손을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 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삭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틀을 밟느니라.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틈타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잠그고 있으므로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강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빼앗나니 스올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불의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박대하며 과부를 선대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욥은 세상에 온갖 불의가 자행되는데도 하나님은 왜 불의한 현실에 눈 감고 계신지를 궁금해하고, 또한 악인은 왜 형통한지를 안타까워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끝까지 불의한 현실에 눈 감으실까 살펴볼까요? 욥은 힘없고 가난한 자들이 학대받고 착취당하는 딱한 현실에 하나님은 왜 보지 않으시고 개입하지 않으시는지 안타까워하죠. 십이 절이 욥의 마음을 그대로 대변합니다. 성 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한 악인들이 계속 악을 행하도록 그들에 대한 심판이 왜 지연되는지 의아해합니다. 욥은 하나님은 언제까지 불의한 현실에 눈 감으실지 참으로 궁금해하죠. 욥은 하나님이 이 땅에서 자행되는 불의에 관심이 없으신 분으로 말하지만 주님은 결코 불의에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다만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데 우리가 지금 그 까닭을 모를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모든 것이 상세하게 밝혀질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그날까지 하나님께 부조리한 현실을 이길 지혜와 힘을 주시기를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요?
욥이 하나님께서 눈 감고 계신다고 말하는 이 세상의 부조리한 현실을 우리 또한 경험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이 부유하고 강한 악인들에게 학대와 착취를 당하여 신음하는 이 땅의 모습을 우리 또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눈 감고 계시다라고 생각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대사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불의하고 부조리한 세상에 파송된 자들이 아닐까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두셨을까요? 욥처럼 왜 하나님 눈 감고 계시느냐고 안타까워만 할 것이 아니라 불의한 세상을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고민하고 실천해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내가 감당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뿐만 아니라 저희도 왜 하나님은 불의하고 부조리한 세상에 눈 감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희를 이 불의한 세상 한가운데 세우신 까닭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소서. 그리하여 견뎌나가고 바꾸어 나갈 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눈 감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로 보게 하심으로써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행하게 하심을 분명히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